우리 사장님들 혹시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그 중간중간에 얘기해 주세요.
네. 아, 이런 것도.
저기 오른쪽 편에 헬리콥터 모양 좀 보여주실래요?
이 옆 칸에
여기요?
네.
이거 오른쪽에.
예.
음, 여기 다 있네.
음.
이것도 있고.
음.
보고 싶은 거 있어.
첫 번째 거.
여기 화면 밑에
여기.
예, 그 왼쪽 편 비행기 모양.
그거요?
네.
네, 그거요.
그것 좀 자세히.
요거 그러면은 단가랑 그리고 엠오큐 이런 거 물어보겠습니다. 로고 필요합니까?
아니요.
아, 그러면 단가랑 엠오큐만 확인하겠습니다.
네.
네.
네. 태양 에너지로 하는 거고요. 이게 태양 에너지 두 가지 색깔이고 하이링이什么颜色？
啊，一个一个银色，一个灰色。
아, 이거는 이거는 은색이고 회색이 또 있긴 합니다. 그리고 에, 엠오큐가 백 개고요. 단가는 구 점 오 위안입니다.
구 점 오 위안에 백 개요.
예, 뭐 혹시 그 방향제가 한다고 하면 사장님 혹시 그 안에 있는 들어가는 그 내용물도 지금 보셔야 되는 거죠?
아, 네네.
네.
혹시 그 안에 내용물들은 어떻게 그 해야 되는지 가이드님은 혹시 한번 그거 물어봐 주실래요?
아, 세트당 한 개 들어오는데요. 그거 그 외에 추가로 구매하겠다 그러면은 이것만 구매할 때는 일반은 육 점 팔이고요. 그리고 좀 좋은 거는 에, 일 점 오 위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제 부분에 대한 그 엠오큐는 따로 없습니다.
혹시 그 지금 저기 사장님들 혹시 그 차량용 방향제 케이씨 인증 여부는 혹시 찾아보셨을까요, 혹시?
아니요, 그거 아직 안 봤어요.
아, 그러면은 제가 대신 찾아봐 드릴, 제가 대신 찾아봐 드릴게요.
那你 这个东西刚才不是 说一百个吗？ 变成五百。如果是单，我我如果是
잠시만요.
不是，就是五百个的话，就是一百个一箱，我们五箱起送，
啊，不，我会来这边取的话就没事吧？
就一一百个就可以，就这样包装。
啊，明白了。아, 백 개 엠오큐는 저희가 그거 이 여기 시장 여기에 와서 가지, 가지러 오는 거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다. 그 우리가 요구하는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에, 배대지나 그런 데다가 보내달라고 하면 오백 개부터 가능하답니다.
오백 개요.
택배 비용 때문에, 예, 택배 비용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아.
오백 개.
아, 사장님들 제가 방향제에 대한 케이씨 인증을 확인을 해보니까 방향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코로 흡, 이제 흡입이 될 수 있는 물질로 분류가 돼서 요거는 케이씨 인증이 필요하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 이 케이스를 따로 수입을 하고 방향제는 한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도매업체를 통해서 아니면 한국에 있는 공장을 통해서 방향제는 따로 구매를 하는 게 초반에는 더 유리할 것 같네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그 비행기 모양, 모양으로 된 게 이것도 비행기인데요. 저거는 밑판이 나무로, 나무, 이게 아니다. 액체를 넣는 게 아니고요. 두 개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这个是加香水的，底下有香水。
음. 네, 이것도 역시 태양형, 태양 에너지를 사용한 겁니다. 이게, 이런 거는 견적이 필요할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哪一种包装？
음, 그 포장을 그러면 어떤 포장을 할 건가 합니까? 이런, 그래, 이런 케이스 포장 한, 한 가지, 그리고 하나는 오피피 주머니로 포장하는 겁니다.
네, 오피피는 지금 왼쪽 아래에 보이는 저런 비닐 포장입니다. 한번 전 가이드님 한번 보니, 예, 요-
예.
아, 아,
예, 이런 게 오피피 포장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좀 고급지게 포장을 하시려면은 오른쪽에 있는, 네, 그쵸.
네. 이런 데다가 해준다는 거죠.
예,
이런 데 아니면은 이렇게.
예.
아, 박스 포장 좀 물어봐 주실래요?
嗯，你要几个颜色？
사 점 이 위안입니다. 사, 사 점,
它这个有好几个颜色，有红色、蓝色、黑色、金色、黄色。
사 점 이 위안. 그리고 이거는 엠오큐가 이백오십 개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 이게 이런 식으로 이 오피피 비닐로, 오피피 그 비닐 팩으로 이 포장한 거는 块多少？
三块七。
삼 점 칠 위안입니다. 这个也是两百五十个吗？ 있네요.
八钱。
음.
어, 그리고 이거는 포장이 이것처럼 케이스처럼 이렇게 차지하는 공간이 작기 때문에 한 박스, 한 박스에 이백오십 개가 아니고 오백 개입니다. 그래서 엠오큐가 오백 개로 변합니다.
아,
일단 그러면 제가 요거, 요거는 이 위치, 그, 이거를 제가 되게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핸드, 여기 연락처는.
네, 혹시 일단은 여기는 이제 다 본 것 같고요. 저희가 궁금한 게 다른 모양의 이제 시계나 요런 모양들을 좀 찾고 있거든요.
네. 네.
시계, 시계 모양 방향제 말씀이신 거죠?
시계요?
아, 네네, 맞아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시계 모양 방향제.
혹시 좀 첨부할 수 있는 어떤 사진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그 채팅창에다가 올릴 수가 있거든요. 예, 채팅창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사장님 그 우측 상단에 보면 채팅이라는 그 그걸 누르셔가지고 거기다가 사진을 첨부할 할 수가 있어요.
你家有没有那种 那个 表，像表或者是钟一样，钟表一样的那种那种啊、呃、香水？
어, 여기는 없습니다. 이건 다른 데를 찾아봐야 됩니다.
네네. 혹시 딴 데 가는 동안에 사장님들이 혹시나 보고 싶은 제품들이나 뭐 디자인 같은 게 있으면은 그 채팅창에다가 사진을 첨부를 하면은 가이드 분도 이제 거기를 보고 참고를 해서 비슷한 상품을 좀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거기서 어, 첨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응. 이거 맞으신 거죠? 이런 게.
음,
这是香水吗？
이거는 향을 어디다가
这香水是放这里边吗？
음, 음,
그럼 여기 방향제를 여기 구멍에다가 요거를 사용해서
음,
여기 안에다가 쏘아주면 됩니다.
안에 액상을 채우는 거구나.
음, 음.
그러면 그냥 가격, 가격을 한번 물어볼까요, 이거?
네네.
여기 지금 이게 한 세트당, 한 세트당 단가가 십일 점 오 위안이고요. 이거는 엠오큐가 삼백 개입니다.
혹시 이거 오른쪽 제품 거는 것도
아,
아,
있고 송풍구 거치도 되는 건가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저렇게 룸미러에 다는 게 있고, 그 에어컨 나오는 구멍에 이렇게 넣어서 사용하는 것도 있거든요.
예. 네네네. 아, 그건 아직, 여기는 아직 없습니다.
혹시 그게
그건 아직 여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여줬던 이런 거는 지금 여기, 여기에는 없습니다.
딴 데로
자,
가서 보고 싶어요.
예, 여기 명함은 제가 일단은 추가해놓고, 그 다음 여기 명함장도 제가 사진 찍어놨습니다.